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프로의 생각 두 번째 시간인데요. 백이 지금 이제 흑진영이 흑의 세력이 너무 좋아서 이 자리로 삭감을 하러 온 장면입니다. 흑은 어떤 식으로 과연 공격을 했을까요? 자, 우선 지금 백이 들어온 위치도 좀 주목을 해주실 필요가 있는데, 아래쪽에 지금 흑이 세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수로는 뭔가 아래쪽에 뭔가 석점 움직인다거나 아래쪽에 흑진영을 깨기 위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백이 이제 위쪽으로 들어간 것은 일단 위쪽에 흑이 그래도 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약점이 있는 모습이고요. 약점이라기보다는 활용할 자리들이 많죠. 게다가 변에 가깝기 때문에 착륙을 했을 때 내가 근거를 만들기도 조금 편합니다. 그럭저럭 적절한 위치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위에서 씌워갔습니다. 지금은 일단 씌워가면서 세력을 만들기보다는 이쪽에 흑진영을 집으로 일단 구체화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고, 백이 전체적으로 그리 열지가 않기 때문에 현금으로 빨리 바꾸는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백은 이쪽을 뛰어갔는데요. 이수 역시 배워둘 만한 행마가 되겠습니다. 이수로 만약에 이쪽으로 뛰어나오게 된다면 흑이 들여다보는 수를 하나를 두면서 순식간에 백이 무거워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뛰었기 때문에 일단 형태 자체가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 찔리면 순식간에 이제 흑이 거꾸로 한 점이 잡힐 위기에 처하기 때문에 일단 들여다보지 못하게 하는 의미가 있고, 흑이 밀 때 한 칸을 이용을 해서 백이 이쪽에 근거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눈목자로 갔습니다. 약간은 지금 이제 기교를 부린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수로는 보통 이제 밀고 젖혀서 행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무난한 진행이었던 걸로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흑이 젖히고 뻗으면서 좌측 백과의 연결이 조금 불투명해지기 때문에 눈목자는요, 흑이 뭔가 이쪽 언저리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흑은 주변이 두텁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보다는요, 눈목자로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멋진 수였습니다. 지금 이 수는 백을 노리면서 좌변을 깨겠다는 뜻입니다. 역시 현금으로 바꾸는 데 좀 목적이 있는데, 이 수는 중앙에 흑집을 만드는 수, 이 수는 좌변의 백을 깨는 데 관심이 있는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수는 이제 사실은 한 칸 정도로 나와도 되는데, 백이 이제 뛰고 뛰어나오면 아무래도 흑이 나오는 속도가 좀 늦거든요. 그래서 눈목자까지 와서 만약에 백이 찌르고 끊는다면 자연스럽게 뻗어서 지금 이제 백이 끊었지만 한 점은 잡을 수 있겠지만 대신에 석점이 도망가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백이 끊기가 쉽지가 않다는 뜻이겠죠.
자, 실전입니다. 백은 결국은 이수에 받지 못하고 상변의 백을 타개를 했고요. 흑은 자연스럽게 좌변을 조금 지운 다음 계속해서 한 칸 날일자 정도로 좌변 삭감과 중앙 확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이루고 있습니다. 역시 잡기보다는 뭔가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데 관심이 있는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